안녕하세요. 도도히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느타리 목을 찾으러 왔습니다. 300이 안 되는 야산으로 왔고요. 자, 여기에 난 짐승이 다니는 동물길을 따라서 쉬엄쉬엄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산야초나 느타리버섯이나 각종 약재들을 찾으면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겨울 산은 이렇게 삭막합니다. 삭막한데도 각종 약초들과 약재들을 그리고 버섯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소나무도 있고 참나무도 있고, 자, 바싹바싹 말라 있습니다. 산에서 담배를 태우시면 절대 아니 됩니다. 담배 꽁초도 많이 보입니다. 자, 저기서 오르막을 올라오다가, 자, 느타리 목을 찾았는데요. 자, 바닥에 이렇게 느타리가 자라는 걸 찾았습니다. 아이고. 자, 참나무고요. 자, 이렇게 딱 따기 좋은 위치에 이렇게 느타리 버섯이 자라고 있었네요. 자, 밑에도 깨끗한 것 같습니다. 자, 꽝꽝 얼어서 채취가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느타리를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자, 깨끗하죠. 아주 깨끗하고 꽝꽝 얼어 있습니다. 오, 건강합니다. 최근 들어 아주 최고의 싱싱한 느타리를 찾은 것 같습니다. 자, 앞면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자, 깨끗하게 따졌고요. 아주, 어이, 깨지지 마라. 어렵게 땄다. 자, 한 송이 느타리 꽃으로 피어났습니다.
자, 햇살이 가득한 이 골짜기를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이 벚나무가 이렇게 썰어져 있고요. 이 벚나무가 소나무에 기대어서 자라는데 여기에 까꿍 느타리가 자랍니다. 여기가 한 꼬다리 자라고요. 자, 장갑을 더워서 이렇게 빵꾸난 얇은 장갑으로 갈았습니다. <laughs> 금방 갈았고요. 여기 딱 하나가 올라오고요. 여기는 이렇게 송이로, 한 송이로 자라고 있습니다. 아, 귀한 또 귀하게 벚나무에서 자라는 느타리를 또 이렇게 만나네요. 자, 반갑습니다. 요것도 더 이상 크지를 못하니 채취를 해서 또 이동을 할게요. 자, 야산이라 이렇게 또 영지불로초를 두 개를 만납니다. 자, 이렇게 소나무 잔나비가 자라는데 누가 밑에 한 개는 따가갔습니다. 두 개가 자라고 있네요. 자, 여기에 허르레기 버섯이 완전히 돌덩이처럼 말라서 얼어 있습니다. 이야, 불리면 주먹만하게 커집니다. 야산이지만 골도 깊고 경사도 심한데 느타리목은 많이 보이는데 느타리는 없습니다. 자, 느타리가 없다 그러면서 이렇게 썰어진 나무를 봤는데요. 건너편에서 이렇게 느타리가 제법 다발이 큰데요. 야, 오래되어서 자연 건조되고 바싹 말라가지고 깨끗한 느타리인데, 야, 아깝네요. 이거 진짜 아깝습니다. 아, 하나 떼가 봐야 되겠는데요. 어싸, 오, 이거 보세요. 그냥 오래돼서 그렇지 벌레도 먹지 않고 이렇게 깨끗하네요. 야, 두 개는 따가지고 가야겠습니다. 아이고, 또 느타리목을 찾았습니다.
자, 이제 오후가 되니까 좀 살살해지고 힘도 들고 느타리 목은 더 이상 눈에 안 보이고 그렇습니다. 조심해서 하산하겠습니다. 내려오는데 이렇게 둠벙이라 그러나 툼벙이라 그러나 농사 짓는데 필요한 물이죠. 밭 옆에 있네요.